자, 무리수를 수직선에 나타내는 문제로서 조금 난이도가 있는 것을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한번 봐봅시다. 여기까지, 이 정도까지 수업을 하면 무리수를 수직선에 나타내는 문제는 잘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이 그림에서 A, B, C, D의 대응하는 A점, B점, C점, D점 좌표, 즉 대응하는 점이 무언지 숫자를 써봐라 그랬습니다. 자, 봐봅시다. A가 봐봅시다. 자, A는 지금 어디서 내려왔냐면 요점에서 내려왔죠. 이렇게 내려왔죠. 그러면 그 말은 자, 콤파스를 어디에다가 중심을 두고 마이너스 4에다가 이 길이니까 마이너스 4에서 콤파스를 대고 이쪽으로 내려왔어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4에서 이 길이만큼 이렇게 왔다고 생각하세요. 자, 그러면 이 길이가 얼마인지 먼저 알아야 되겠잖아. 이 길이. 자, 이 길이를 알아내는 방법은 뭐가 있어요? 자, 이 직각삼각형을 봐야죠. 이 직각삼각형. 자, 이 직각삼각형을 보니 여기다 잠깐 그려볼게요. 자, 이렇게 됐어요. 직각삼각형. 자, 여기서 여기까지는 몇 칸이에요? 두 칸이죠. 여기서 여기까지는 한 칸이에요. 그럼 요 길이 구하려면 1의 제곱 더하기 2의 제곱. 1의 제곱 더하기 2의 제곱은 4 더하니까 5. 그러면 이 길이는 루트 5. 그렇죠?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그래서 이 길이가 루트 5라는 사실을 알았어요. 그러면 이 A라는 점은 이제 콤파스를 가지고 자, 여기서 이렇게, 여기서 이 길이만큼 이렇게 내려왔을 것이다. 자, 여기서 이렇게 내려왔으니 중심이 어디고? 마이너스 4. 자, 마이너스 4에서 시작해서 왼쪽으로 왔어요? 오른쪽으로 왔어요? 왼쪽. 무슨 색? 뺄셈. 얼마만큼? 루트 5만큼. 그래서 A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4, 마이너스 루트 5. 하겠어요? 마이너스 4, 마이너스 루트 5. B. 자, B는 어디서 내려왔나 보세요. 여기서 내려왔네요. 자, 그러면 어떤 길이냐면, 자, 여기서 여기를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내려왔죠? 그랬죠? 예. 그래서 우리는 먼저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가 얼마인지 그걸 따져야 되겠어요. 자, 이 길이를 알려면 직각삼각형에 자, 이 세워져 있는 직각삼각형 여기서 이 빗변의 길이를 구해야 되겠죠? 자, 한번 구해봅시다.
자, 이 대충 자, 이렇게 그려졌네요. 자, 여기 높이가 몇 칸인가 보세요. 세 칸이네요. 밑에는요, 한 칸입니다. 그러면 이 빗변의 길이는 A의 제곱은 3의 제곱 더하기 1의 제곱이죠. 3의 제곱은 9, 1의 제곱은 1 더하니까 10이 나오네요. 그럼 A는 루트 10. 네, 이거는 루트 10입니다. 루트 10. 자, 그러면 이제 이 B점 구합니다. 어디를 중심으로 해서 0이네. 이 자리가 0이죠. 자, 0을 중심으로 해서 0에서 시작해서 어떤 쪽? 왼쪽. 무슨 셈? 뺄셈. 얼마? 루트 10. 0 마이너스 루트 10이니까 0은 빼고 마이너스 루트 10. 자, 다음 C점 찾읍시다. 자, C는 여기가 있네요. 자, 어디서 왔나 봤더니 여기서 왔네요. 자, 그러면 여기서 왔으면은 또 콤파스를 가지고 자, 이렇게 해서 이리 내려왔죠? 어디가 중심이에요? 마이너스 4가 중심이네요. 그죠? 그리고 이 길이는 아까 구해놨죠? 이거 다 똑같이 정사각형이니까 루트 5. 그래서 마이너스 4에서 시작해서 자, 이번에는 오른쪽으로 갔죠. 마이너스 4보다 오른쪽이에요? 왼쪽이에요? 오른쪽이죠. 무슨 셈? 덧셈. 얼마의 길이만큼 내려왔어요? 루트 5만큼. 그래서 C의 좌표는 마이너스 4 더하기 루트 5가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D. 자, D는 여기서 내려왔네요. 자, 그러면 여기 이 길이가 내려왔겠죠. 루트 10입니다. 너무 똑같습니다. 자, 이 D는 어디서 시작해서 0. 0에서 시작해서 어떤 쪽? 오른쪽이니 덧셈. 얼마만큼? 루트 10만큼. 자, 0 더하기 루트 10이니까 루트 10이 답이 되겠죠. 어렵지 않죠? 다음 아래 문제. 다음 중 점 A, B, C, D의 좌표로 옳은 거 그랬어요. 자, 조금 더 수월해졌을 겁니다. 이제 A 봅시다. 여기서 내려왔죠? 자, 이게 칸수는 전부 얼마예요? 지금 1이죠? 이 칸수가 전부 1이니까 이거 대각선은 전부 길이가 루트 2예요. 자, 이 빨간색도 루트 2, 파란색도 루트 2, 여기 빨간색 루트 2, 빨간색 루트 2, 파란색 루트 2, 전부 루트 2입니다. 자, 그러면 이 A는 어디서 시작해서, 자, 이 길이가 내려왔으니까 0에서 시작해서 왼쪽으로 왔으니까 마이너스고 얼마 왔으니까 루트 2만큼 왔어요. 0 빼기 루트 2니까 마이너스 루트 2 맞았네요. 네, 맞았네요. 자, 그 다음 B. 자, B는 이 점에서 내려왔어요. 이 길이 파란색 길이가 내려왔죠. 자, 어디에서 시작해서 마이너스 1에서 시작했네요. B는 마이너스 1에서 시작해서 오른쪽으로 왔으니까 덧셈 얼마만큼 왔으니까 루트 2. 그래서 마이너스 1 플러스 루트 2. 틀렸죠? 네, 틀렸습니다.
C. C는 여기가 있네요. 자, C는 여기서 내려왔네요. 자, 이 길이가 내려왔죠. 그러면 이 길이는 어디서 시작했다? 2에서 시작했다. 그래서 C는 2. 2에서 어떤 쪽으로? 왼쪽이니까 그쵸. 뺄셈. 얼마만큼? 루트 2만큼. 2 마이너스 루트 2. 틀렸죠? 네. D 봅시다. D. 어디서 내려왔다? 자, 이 점에서 내려왔다. 자, 이 점에서 내려왔으니까 이 길이, 빨간색 길이가 지금 내려온 거죠. 이 빨간색 어디서 시작해서? 예, 3에서 시작해서 왼쪽으로 왔으니 마이너스 얼마만큼 왔다? 루트 2만큼. 3 마이너스 루트 2. 또 D도 틀렸네요. 자, 마지막으로 E. 자, E는 이 점에서 내려왔죠? 이 파란색 길이가 내려온 거죠. 자, 파란색 길이는 어디서 시작했다? 2에서 시작했다. 2. 오른쪽으로 왔으니 덧셈. 얼마만큼 왔다? 루트 2만큼. 2 플러스 루트 2. 그래서 틀렸습니다. 그래서 맞는 것은 1번 하나네요. 다음. 자, 아래 그림에서 AB equal AP. 자, 읽으면서 길이 확인하라 그랬어요. AB. AB equal AP. 아, 이게 내려왔구나. 다음. AC equal AQ. AC equal AQ. 아, 이게 내려왔구나. 점 Q에 대응하는 수. 이 Q에 대응하는 수가 루트 5 마이너스 2래요. 이게 루트 5 마이너스 2. 그러면 이 점 P에 대응하는 수는 얼마냐? 자, 조금 수준이 있죠? 쉽습니다. 자, 여기 우리가 A, B, C, D 표현할 때 앞에가 무슨 부분, 뒤에가 무슨 부분이었어요? 앞에가 유리수 부분, 뒤에가 무리수 부분이었죠? 그래서 유리수 부분에서 이렇게 시작했다 이렇게 하니까 그럼 이거는 이 방법하고 조금 다르잖아요. 이게 무리수가 앞에 써줬고 유리수가 뒤에 써졌네요. 얼른 한번 고쳐볼까요? 자, 유리수를 앞에다 쓰면 혹시 루트 5 마이너스 2를 앞에 유리수하고 무리수 자리를 바꾸면 2 마이너스 루트 5가 되나요? 아니죠. 예. 2 마이너스는 누구 거? 2 거예요. 예. 둘이 자리 바꾸려면 마이너스 2 플러스 루트 5 그렇게 적어야 되죠. 이거 앞에가 플러스 생략이니까 교환 법칙. 그죠? 자, 그래서 이 Q는 좌표가 마이너스 2 플러스 루트 5예요. 우리 이거 한번 읽어볼까요? 자, 어디서 시작해서? 마이너스 2에서 시작해서 덧셈 어떤 쪽으로? 오른쪽으로. 얼마만큼? 루트 5만큼. 자, 마이너스 2에서 시작해서 오른쪽으로 루트 5만큼 이렇게 해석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Q가 어디서 시작해서 마이너스 2에서 시작했대요. 딱 보니까 이것이 내려왔는데 여기가 시작하는 점이 어디야? A점이잖아. A가 얼마라는 소리야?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에서 시작해서 오른쪽으로 왔잖아요. 덧셈. 얼마만큼? 루트 5만큼. 이 길이가 얼마라는 거예요? 루트 5라는 것이죠. 그러면 이 길이도 루트 5가 되겠죠. 똑같잖아요. 두 칸, 한 칸, 두 칸, 한 칸. 그죠? 그러면 이 P점 이제 알아버렸죠? 자, 이게 내려왔으니 자, 어디서 시작해서? 마이너스 2에서 시작해서 어떤 쪽으로? 왼쪽으로. 얼마만큼? 루트 5만큼. 그래서 P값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루트 5 그렇게 되면 답이 됩니다. 어렵지 않을 건데요. 어렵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수고하셨습니다.